여기는 제가 클래식 기타를 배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을 레슨하고 있는 저만의 공간입니다. 굉장히 좁고 협소하죠. 한 5분 정도 들어오면 가득 차는 공간입니다. 여기서 저의 일주일의 대부분을 보내고 있죠. 자, 이 녀석은 첼로, 저의 아들이 초등학교 때 배우던 악기인데 지금은 이제 다 커서 대학을 가고 이제 주인 없이 혼자서 여기 내려와 있습니다. 타티아나죠. 타티아나. 자, 저 작은 TV는 제 친구가 저에게 이 레슨실을 만들 때 선물로 준 것이죠. 저기 있는 벚꽃은 인터넷에서 9만원 주고 산 가짜 벚꽃. 이 사람은 이제 일본에서 굉장히 유명한 기타리스트죠. 무라지 가오리. 아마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여기는 이제 레슨할 때 사용하는 다양한 기타 악보들. 그렇죠. 자, 좌측에 보이는 바이올린은 제가 한 6년 전에 레슨을 받던 바이올린인데, 클래식 기타하고 바이올린은 거의 사촌지간에 하도 비슷한 만큼 기타를 오래 연주했었던 분들은 바이올린을 배우기가 쉽죠. 그런데 저도 이제 나이를 배워서 먹고 배우다 보니까 도대체 목이 아파서 그냥 중간에 그만두고 제가 좋아하는 기타만 평생 꾸준히 하도록 하겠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